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여기는 수원톡톡입니다. 문화교육 위주의 수원 소식들을 세 명의 이 수원뉴스 시민기자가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권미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윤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리누 작가님을 만나볼 텐데요. 컨텐츠 기획자 혹은 책방 주인이기 이전에 책을 먼저 쓴 작가로서의 이야기는 또 어떻게 펼쳐질지 정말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리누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작가로서의 본인 소개가 또 있을까요?
어, 열심히 소설도 쓰고 에세이도 쓰고 있는 리누입니다.
지금 이전 회차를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만 더, 네, 한 번만 더 홍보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떤 책을 쓰셨는지.
네.
<laughs>
네, 이천십팔 년도에 끝과 시작 사이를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도에 그러니까 내가 어떤 여행을 했냐면 이천이십이 년에 올리브 탄피 소설을 출간한 리누입니다.
한 가지 빼먹으신 것 같습니다. 저 또 읽은 게 있는데요. 리누의 초고.
아,
아, 그쵸.
<laughs>
<laughs> 에이포. <laughs> 예.
네, 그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올리브 탄피가 출간되고 나서 제가 소설 쓰는 거에 재미를 붙여가지고 사월부터 매달 소설 한 편을 연재를 했습니다. 그거를 다섯 달 하고 지금 지쳐서 잠시 <laughs> 쉬고 있어요.
네, 휴재 중이십니다.
책으로는 언제쯤 나올 예정일까요? 네.
욕심 같아서는 내년에 출간을 하고 싶습니다.
음.
음.
어, 지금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리누의 초고 시스템을 다시 한번, 예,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었는지 얘기해 주세요.
네, 리누의 초고는 말 그대로 초고예요. 제가 한 사 주, 삼 주 정도 한 소재를 잡아서 소설을 열심히 쓰고 그거를 한 번 정도만 퇴고를 해서 구독자들에게 보내드리는 건데요.
음.
전자 이메일로 이제 보내는 게 아니라 에이포에 다 인쇄를 해가지고 우편 봉투에 넣어가지고 제가 우편으로 발송해드립니다.
네, 오늘 리누 작가님을 처음 들으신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책 한 편 한 편에 대한 소개를 네, 다시 소개해 주세요.
끝과 시작 사이는 제가 군대를 갓 전역하자마자 이 주 만에 산티아고 순례길을 떠났어요.
음.
그때 떠났던 이유는 어, 이때가 내 생에 가장 몸이 좋을 시기다.
헉, 그걸 아신단 말이에요?
어, 다들 이야기를 하잖아요.
와.
군대 전역했을
우와.
음.
때가 가장 몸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쵸.
아.
그리고 동시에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몸이 돈을 대신하면 되겠다 라고 해서 산티아고 순례길 포르투갈 길을 한 달 동안 걷고 또 운이 좋게 알베르게에서 한 달 동안 자원봉사를 할 수가 있었어요.
음. 어.
숙소에서 이제 숙박을 제공받고 순례자들을 맞이해주는 그런 일을 했던 것을 끝과 시작 사이에 담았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여행을 했냐면 같은 경우는 제가 교환학생을 터키로 육 개월 정도 다녀왔어요.
음.
음.
그 터키에서 있었던 일과 이후에 프라 열흘 정도 있었던 거, 그리고 산티아고 순례길을 또 갑니다.
음.
유럽을 두 번 갔는데 순례길을 두 번 걸었어요.
어.
그 순례길은 산티아고 북쪽 길을 걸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혼자 걸은 게 아니라 이번에는 열다섯 명, 열네 명의 아이들을 데리고 제가 인도자로 데리고 갔습니다.
음.
우와. 그, 네.
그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 올리브 탄피는 제가 자주 가는 맥주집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제 좀 각색을 해가지고 소설을 쓴 건데, 배경은 그 맥주집이고요. 주제는 죽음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총 네 가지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부모님,
음.
음.
그리고 배우자, 반려동물, 타인, 이렇게 네 가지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있는 소설입니다.
음.
권민석 작가님, 이윤아 작가님 이 중에서 어떤 책 가장 좋아하세요?
저는 세 번째 책.
저도.
소설이요?
네.
네.
올리브 탄피?
네.
네.
그리고 이건 뭐 어느 책을 더 좋아한다라는 그런 느낌보다는 사실 각각 다 좋거든요.
음.
의미가 저한테는 좀 다르긴 한데 첫 번째 책은 어, 리누 작가님을 처음 알게 됐을 때 어, 그 사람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된 그 이미지를 각인시켜준 책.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책은 제가 좀 더 잘 알게 된 이후에 다시 이제 작가님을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된 책.
음.
그리고 올리브 탄피 같은 경우는 이전에 그 두 책은 에세이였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소설은 처음 쓰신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좀 더 리누 작가님에 대한 생각을 더 가중시켜서 나름의 상상을 더 보태서 읽게 된 책.
음.
그러니까 의미가 다 달라요. 네,
어.
음.
그래서 흥미롭습니다.
음, 약간 인,
<laughs>
음.
이렇게 인간적으로 다가갔을 때 얼만큼 그 사람과 관계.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세 번째 책이 좋다. 어, 다가갈수록 좋은 사람이다.
예. 예, 그래서
오.
아, 네.
초고를 더 이렇게 일부러 구독해서 본 것도 있고,
아, 아,
음.
예, 다음 책이 더 기대가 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렇군요.
음.
예, 저는 찐팬입니다.
네.
<gasps> 아, 네.
아, 그러시구나. 네.
<laughs>
네. <laughs> 리누 작가님이 빵긋 웃고 계시네요.
<laughs> 네, 이은하, 네. <laughs> 네, 이은하 기자님은 왜 올리브 탄피가 가장 좋으셨나요?
<laughs> 저는 이제 방금 작가님이 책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쭉 해주셨는데 그때 죽음에 대한 주제가 있, 있었던 것이 가장 제가 늘 생각하고 있는 접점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게 한 특정한 한 사건 내지 특정한 한 인물이 아닌 지금 말, 이렇게 말씀해 주신 대로 다양한 죽음에 대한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어서 특히 재밌게 잘 읽었고, 어, 그것도 또 이전의 책들보다 에세이보다 소설이 약간 리누 작가님한테 좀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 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음, 음. 아, 음.
네.
그쵸. 또 에세이는 또 취향이 또 있는 거니까 각자.
네.
네. 근데 저도 올리브 탄피가 가장 좋았다고 말씀드리긴 좀 뭐한 게 올리브 탄피만 읽었습니다. <laughs> 정말 재미있게 읽었고요. 네. 궁금한 게 정말 그분들의 삶을 어떻게 아까 그 네 가지의 죽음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잖아요.
음.
근데 그분들을 어떻게 이렇게 근접해서 그 생활을 삶을 알고 있는 건지.
아, 그 등장인물은 다 그냥 제 머릿속에서 나온 인물들입니다.
네. 어,
음.
누굴
굉장히 디테일하게 거의 뭐 수의, 수의사가 아니라 이제 도축하시는 분들 뭐 이런 이야기나 이제 다른 분들도 너무 근접해서 얘기를 쓰셔가지고 주변의 지인이나 가족이나 아니면 본인의 경험이 아니면은 쓰기 힘든 것 같은데 머릿속에서 나왔다고요?
음. 음. 그러니까 전부 다.
네, 그 모든 인물 상황 설정은 이제 다 제가 상상해가지고
네. 음.
음.
이런 일이 있지 않을까 싶은 걸로 이제 다 구성을 했고, 뭐, 아, 베트남 전 이야기도 있어요. 그 안에 보면은.
음.
그리고 수의사 이야기도 있고 도축업자 이야기도 있는데 그거는 자료조사를 조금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서 제가 소설의 장점이 이제 그거를 제 맘대로 이제
음.
음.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좀 더 재미있게 쓸 수 있었던 것 같고,
음.
음.
저는 이제 소설을 쓰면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 소설을 쓰면서요?
너무 그 안에 빠져 있었어가지고 특히
아. 아.
아.
어, 수의사를 묘사하는 장면에서는 제가 거기 그 장면만 묘사하는데 육 개월이 넘게 걸렸어요.
음.
그게 제가 그 인물이 되는 것뿐 아니라 그 인물이 있는 그 배경 속에 옆에 있는 카메라, 날아다니는 카메라 같이 이제 들어가서 소설을 쓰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고 막 너무 힘들어서 글을 쓰다가 헛구역질을 하러 화장실을 간 적도 몇 번 있어요.
음. 음. 음.
음.
어.
그 장면을 계속 상상해서.
네, 장면이 또
음.
어.
잔인하기도 하고
그쵸.
음.
좀 안 좋기도 해가지고 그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잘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읽으면서 정말 본인 이야기 같은 느낌도 들고 묘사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네.
꼭 읽어보시길 바라면서 청취자분들께서도 올리브, 탄피, 그리고 <laughs> 어마어마한 반전이 마지막 챕터에 있습니다.
탄피. 예.
아.
네. 이 책을 쓰시게 된 의도가 있으실까요? 올리브 탄피를 쓰시게 된?
소설을 쓴 이유는 제가 에세이를 두 권을 먼저 냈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작가라는 호칭이 붙는데 저는 너무 어색하고 과분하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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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작가의 정의를 찾아봤어요. 근데 작가 그 동시에 이제 저자도 같이 나오는데 작가와 저, 저자의 차이는 창작물인가 비창작물인가로 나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음.
음.
소설이나 시 같은 경우는 이제 창작이잖아요. 그래서 작가로 불리고 이제 에세이 같은
음.
음.
경우는 저자로 불리는데 한편으로는 그 작가 호칭이 탐났습니다.
어.
음.
그리고 소설을 쓰면은 좀 더 떳떳하지 않을까, 작가라고 불려도 혼자 부끄럽지 않고
음.
음.
그것 때문에 소설을 써야겠다라고 해서 소설을 썼고요. 또 그 배경으로 쓰게 된 계기는 제가 워낙에 자주 가는 술집이기도 하고 그 당시에 또 Memories라는 마룬파이브의 노래가 유행했었어요.
음.
음.
근데 그 노래 가사 중에 이제 어, 가-, 다 같이 건배를 하자, 그리고 여기 없는 사람을 위해 한 번 더, 이런 의미의 이제 가사가 있는데,
음. 음. 음.
음.
아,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건배를 할 수 있는 이야기,
음.
음.
그것에 대해 한번 써보자 해서 소재가 자연스럽게 죽음으로 이어졌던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잠깐 하고 싶은 얘기가 아까 소재 그 말씀하실 때, 어, 그 장소를 알거든요. 제가 저도 예전에 단골이었어서
어?
어.
거기 어딘지
네, 젊었
<laughs> 어딘지.
가보고 싶네요.
아, 나중에 같이 가봐야 돼.
<laughs> 네.
네, <laughs> 네.
아, 정말요? <laughs> 네. 좋습니다.
그 구조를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거기 원래 단골이시니까 사장님이랑도 친하시다고 하고 그 자리에서 술을 드실 때 사장님이랑 나누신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같이 나란히 앉아서 같이 술을 마시던 어떤 뭐 사람들의 이야기를 또 곁에서 듣고 뭐 그런 어떤 속에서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떠오르신 그런 소재들이신 줄 알았거든요.
음. 음.
음.
네, 근데 또 창작을 하셨다고 하니까 더 놀랍습니다.
어.
네.
네.
음.
<laughs> 술집 공간의 특성상 이루어진 이야기들인 줄 알았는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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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가님 원 없이 불러드려야 되겠어요. 리누 작가님.
<laughs> 네, 이어서 질문을 드려본다면 어, 이 이야기 중에서 가장 애착이 가는 에피소드가 특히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laughs>
가장 열심히 썼던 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수의사 이야기가
음.
음,
음.
저한테는 정말 힘들었지만 그때 그 수의사 이야기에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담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거기에서는 되게 모순된 이야기를 많이 해요.
음.
동물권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 그 동물을 지키기 위해 배양육을 발전을 시키면 그 원래 그 고기가 되어야 했던 그 동물들의 위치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면 어, 어떻게 보면은 그 고기를 만드는 것조차도 사업이고 돈을 버는 수단이었는데 배양육이 발전이 되면서 돈을 벌어야 하는 애들의 역할이 사라진 거니까 그 남아있는 동물들은 어떻게 되냐라고 이제 수의사에서 도축업자가 된 사람이 말을 하죠.
음.
음.
그런 모순된 이야기도 많이 썼고 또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수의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아, 강아지를 학대한 후에 계속 동물병원으로 데리고 오는 의사가 있어요.
네.
수의사는 이제 거기서 어, 아픈 동물을 치유를 해줘야 되는 것도 있지만 반대로 이걸 치유를 해준다 하더라도 결국, 예, 결국 학대를 받으니까
돌아가면 또 학대를, 네.
음.
어, 그 안에서 이제 윤리적인 것들이라던가 자신의 신념 이런 게 많이 깨지는 장면이 들어있는데 되게 현실적인 이야기를 더 많이 담아보려고 했던 회차여서 더 애착이 남는 것
음.
음, 음,
같습니다.
음.
음.
네, 안락사에 대한 좀 고민도 해보게 되고, 네, 다양한 생각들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렇게 애착을 많이 가지고 쓰신, 힘들게 열심히 쓰신 올리브 탄피, 혹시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아, 궁금한데 하실 것 같긴 한데 그런 분들에게 이러신, 이런 분들이 읽으시면 딱입니다 라고 추천을 해주신다면?
그 영화 중에 맨 프롬 어스라는 영화가 있어요. 혹시 아시나요?
어, 네, 네.
음, 네, 봤습니다.
그 영화를 계속 떠올리면서 쓴 소설입니다.
음.
오.
음.
그 영화가 이제 수만 년 동안 살아온 불사신이 있는데 뭐 십 년마다 신분 세탁을 위해 이제 떠나는 과정에 동료들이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이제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는 상황인 거예요.
음.
그 영화가 장면 전환이 없이 한 공간에서 있는데 몰입도가 엄청 높아요.
네.
음.
그래서 저도 그 술집이라는 곳을 고정해두고 장면 전환이 많지 않게, 그리고 모든 내용을 거의 대화로 풀어갑니다.
음.
네.
대화가 어느 정도 기냐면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에이포 한 페이지가 넘는 구간도 있어요.
음.
음.
말이 한 번도 안 끊기고
음.
음.
에이포 한 페이지 이상 말을 하는 그 묘사하는 부분도 있을 정도로 대화가 많은데, 그런 대화 형식으로 이어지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책이 아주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책을 대본 삼아 영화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어, 그쵸.
오,
네.
단편 영화?
좋네요. 네.
저는 사실 심야식당이 더 떠올랐거든요. 책을 읽으면서. 네.
아.
아, 그, 어, 그렇네요.
네, 거기 오시는 분들이 계속 자기 삶을
어, 맞다.
음. 아, 얘기하니까
얘기하니까. 네.
아, 심야 식당도.
그렇네. 어, 심야식당.
네.
음.
네.
음.
그런 버전으로 이제 맥주를 마시면서 저는 음, 이거 읽으면서 마티니를 이십 대 때 마셔보고 안 마신 것 같아요.
네, 옴, 옴, 옴니버스식으로 맞아요. 너 쓰, 쓰지 않아요? 마틴이 썼던 기억이 나는.
그래서 예, 정말 탄피향이 나나?
아.
막 이런.
아.
<laughs> 아, 이거 스포예요?
아. <laughs> 아, 맞아.
잘라야 되나요?
아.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예. 예, 그 글을 읽으면서 그런 궁금증도
음.
아,
들고, 네.
음.
그것도 제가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시키다가 마티니를 딱 먹었는데 저한테는 대나무 냄새가 나는 거예요.
음.
음.
아.
그 대나무, 잘라진 대나무는 이제 일반 대나무랑 다른 냄새가 나잖아요.
음, 음, 음,
음.
그 갓 잘라진 대나무.
음, 음, 음. 네.
뭔가 밋밋하면서 살짝 매콤하기도 하고, 근데 그게 마티니에서 느껴지는 겁니다.
음.
우와,
어.
아, 그래서 이걸 써야지 해서
어.
음.
이제 이야기가 진행이 됐죠.
음.
음.
갑자기 마티니 플러스 대나무 자른 냄새도 궁금해지네요.
<laughs> 오늘 들으신 분들은 왠지 마티니를 <laughs> 다 한 잔 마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네, 생각이
<laughs> 네. 한 잔, 네.
음.
듭니다.
네. 글감에 대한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으시는지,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아, 나는 막 이런 글감이 떠올라 자제할 수가 없어 막 이랬는지, 아니면 아까 얘기 들은 걸로는 아, 나는 저자가 아니라 작가님 소리를 듣기 위해서 썼다라고 하는데 영감을 쥐어 짜내면 그게 나오는 건지.
어. 음. 음.
네.
저는 되게 다양한 곳에서 받는 것 같아요.
음.
노래에서도, 노래 특히 그 외국 곡을 한글로 해석을 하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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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말이 이쁜 것들이 많아요.
음.
거기서 얻기도 하고, 그리고 리누의 초곡 첫 번째가 사월에 나왔는데 삼월에 대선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선거에 관련된 소설을 썼고,
음.
아.
오월에는 그림 작가와 콜라보를 해야 돼가지고 이제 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
음.
그래서 제가 또 바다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갔었던 바다에 대한 이야기를
음.
음.
썼고, 그 다음에 평소에 이제 웰빙이란 말을 예전에 많이 썼는데 이제 그 다음에 나온 단어가 웰다잉이거든요.
음.
그런 단어들이 머릿속에 있다가 아, 그 다음에 또다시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써보자. 그래서 어, 유월에도 이제 안락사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음. 음.
그렇게 쓰고, 칠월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 스물여덟 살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해본 거라고는 대학교 다닌 거랑 서점 다닌 거밖에 없어요.
<laughs>
음.
그래서 경험이 부족해가지고 쓸 수 있는 소재가 얼마 안 남아서 이번에는 칠월에는 이제 대학교의 풋풋한 사랑 이야기?
음.
어.
그거를 써봤습니다. 네.
어?
음.
아, 네.
칠월 호에 썼고 그게 팔월 호랑 이제 이어지는데 제 힘이 딸려서 팔월에는 <laughs> 쓰지 못해가지고 예, 아직 그 미완결작으로 남아있죠.
음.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예, 그냥 이곳저곳에서 다 가지고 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음.
다양한 환경, 상황, 아까 정치 얘기도 해주셨고, 네, 사람 등등에서 영감을 얻으시는군요.
네.
정말 많이 움직이셔야 되겠어요.
네, 그 참여,
여기저기 참여하시고.
음.
그 운이 좋게 제가 해외여행을 그래도 많이 다니는 편이에요.
음.
여러 국가보다는 이제 다 여, 여행 다니는 거 다 합치면 거의 일 년 정도가 되더라고요.
<gasps>
그 정도로 어릴 때부터 다양한 국가를 많이 많이 다닌 덕분에 알게 모르게 그런 경험이 축적되어 있지
음. 음.
음.
않나. 그
음.
음.
물에 대한 이야기도 쓸 때 제가 대서양 바다에 빠진 거라던가 아니면은 지중해 바다에 빠진 거라던가 그런 경험들이 있어가지고
음.
음.
그거를 다 떠올리면서 썼어요.
네. 네. 그리고 지금 또 서점에서 또 많은 다양한 작가님들이나 또 활동하시는 분들을 만나서 얻게 되는 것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계속 이전 부에서도 얘기하면은 책방에서 기획한 것들을 운영하느라 또 많은 에너지를 쓰고 계시고 또 책을 글을 쓰시느라 많은 에너지를 쓰고 계시는데 이 에너지를 쭉 유지를 잘하려면 아무래도 체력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체력을 비축하기 위해서 하는 본인만의 무언가의 활동이 있다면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는 축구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거의 매주 한 번씩 운동을 하러 가고요.
오.
그 외에는 다른 취미생활을 갖지 않습니다.
하나 더요?
네, 저는 드라마도 안 보고요.
<laughs> 아, 진짜요?
예능도 안 보고요.
음.
음.
그냥 유튜브로 게임 좋아해가지고 게임 조금 보고 그 외에 제가 체력을 소모하는 일이 전혀 없어요.
음. 어.
축구입니까? 풋살입니까?
어, 풋살도 하고요.
네.
오늘 밤에는 축구도 하러 갑니다.
아, 가리지 않고. 네.
네.
그럼 뭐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작가로서의 리누, 앞으로 꿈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저는 아직까지도 제가 완전 작가라고 머릿속에 인식은 안 돼 있어요.
음.
그냥 다양한 걸 하는 건데 그 중에 하나가 글을 쓰는 거다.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작가로서 꿈을 그래서 많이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만약에 꿈이 있다면은 매년 한 편씩 내는 것, 매년 에세이든 소설이든 하나씩 쓸 수 있는 꾸준함, 성실성, 그걸 갖는 게 이제 좀 목표입니다.
음. 음. 음.
한 편인가요? 한 권인가요?
네, 한 권이죠.
어.
예.
와.
지금 보면은 제가 이 년 간격으로 하나씩 냈어요.
음.
아.
음.
이천십팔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이 년도.
음.
그렇네요.
음.
예.
그렇게 쓰면은 작가는 잊혀지더라고요.
<laughs>
작가는 잊혀져요. 그, 예, 잊혀지기 전에
잊혀지기 전에.
음.
그냥 꾸준히 열심히 쓰고 싶습니다.
네.
아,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네,
네.
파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십 대의 문화 컨텐츠 크리에이터 리누 작가님을 모시고 네, 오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 네.
어, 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수원의 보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수원톡톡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수원뉴스 시민기자
권미숙,
이유나
홍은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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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감사합니다.
와우.